둘, 셋!
Back to the Boys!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입니다.
더보이즈의 8번째 미니 앨범 Be Awake가 발매되었습니다.
청량한 분위기의 곡부터 dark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곡까지
다양한 장르의 트랙으로 구성되어 있는 Be Awake 멜론을 통해 많이 들어주세요.
또 저희가 컴백을 기념해 더비 여러분들이 더보이즈에게 궁금해하셨던 것들을 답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무엇입니까?
읽어주세요, 영훈씨.
평생 더비 가보자고 수록곡 맛집 더보이즈 이번 앨범 수록곡 중 제일 애정가는 노래 한 소절 불러주세요. 있나요, 멤버들?
전
엄마 엄마 왜
엄마 엄마 왜 엄마 엄마 왜
엄마 엄마 왜.
굉장히 중독성이 강한 곡이죠.
네.
다이아몬드.
마지막 트랙입니다.
Dear My Present 님께서 이번 앨범 녹음하기 제일 힘들었던 노래는, 녹음할 때 징크스라던가 루틴 이런 게 있는지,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어디였는지 라고 여쭤보셨습니다.
있는 멤버가 있을까요?
저는 Diamond Life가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면 조금 높기도 했고 이게 부르기가 좀 어려워서 녹음실에서 혼자 굉장히 싸웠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근데 표정 기억나요?
저 징크스 있어요.
네.
무조건 가사지가 내 왼쪽에 있어야 돼요.
우와, 그런 게 있어요?
오른쪽에 있어요.
야, 너가 범인이었구나. 나는 무조건 오른쪽에 있어요. 계속 왼쪽에 있어서.
아, 진짜?
둘이
되게 신기하다.
저는 무조건 왼쪽으로
합의를 보시길.
네. 내 안에 너구리? 네, 오랜 시간 동안 컴백 준비를 하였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동안 가장 힘들었던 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했는지 궁금해요.
아, 저도 있어요.
네.
제일 힘들었던 거는 빨리 이 노래와 앨범과 저희 더보이즈의 새로운 모습이 세상에 나오고 더비에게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것을 기다리는 게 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나왔으니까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쪼프 사랑한다 님께서 보내주셨는데 2023년을 어떤 해로 만들어가고 싶은지 이번 앨범 곡들의 가사를 인용해서 말해본다면 더보이즈 항상 응원하고 2023년에도 사랑해요. 네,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가사 중에 좀 기억 남는 거는 아무래도 타이틀 ROAR에서 내 것 되리라.
그쵸.
내 것 되리라. 2023년은 모두 우리께 될 수 있게 더비들도 내 것 되리라.
좋다.
또 다른 가사 좋은 가사 있을까요?
있습니다.
네, 뭐죠?
네.
Diamond Life, Diamond Life를 2023년 다이아처럼 빛나는 한 해가 되길 바라며.
네.
네.
좋죠. 반짝반짝.
김영재 위버스 라이브 해줘. 네, 주연이가 품에서 안무 빡세다고 얘기했었는데 ROAR 안무 그동안 타이틀 안무에 비해서 어느 정도 어렵고 힘든지 궁금하다고. 매력 매브릭보다 힘든지. 네.
매버릭보다 힘든 느낌은 아닌데 좀 다른 힘든 느낌이고
맞아요.
다른 힘듦이에요.
그렇죠.
안 힘들진 않아요.
매버릭은 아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런 느낌이라면 ROAR는
맞아.
조금 더 근지러.
맞아. 매버릭은 뭔가 때리는 느낌이라면 로어는 진짜 주현이가 말한 것처럼 이 안의 힘으로 막 때리지도 못하고 안에서 막 혼자 싸우고 있는 느낌.
혼자 많이 싸우네요.
네.
나의 청춘이자 행복, 언젠가 또 하게 될 더보이즈의 콘서트 setlist에 꼭 넣고 싶거나 이건 빠지면 안 된다 하는 곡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더보이즈 콘서트 빨리 했으면 좋겠어. 유유유.
유유유. 아무래도 저희가 이번에 활동해야 되니까 ROAR를 꼭 넣고 또 인트로도 멋있잖아요.
네, 그렇죠.
Awake.
그래서 무대를 조금 같이 구성을 해서 우리 더비들한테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그 Giddy Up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엔딩에.
Giddy Up.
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햄찌, 언제 더비들이 가장 보고 싶나요? 저는 매일매일 24/7 더보이즈가 너무 보고 싶지만 새벽에 진짜 너무 보고 싶어요. 얼른 보고 싶다. 아, 언제 더비가 보고 싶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름다운 거를 보고 있을 때, 정말 아름다운 노을을 보고 있거나.
거울 볼 때요?
그렇죠.
난 노래 들을
아니요, 형을 보고 있을 때요.
야.
난 노래 들을 때.
같이 뭔가 그런 아름다운 풍경을 같이 보고 싶은 마음에.
이 형은 뭐라고요?
<laughs> 전 노래 들을 때요.
노래 들을
노래.
네.
왜요?
제가 그 노래를 부르고 싶어서.
아, 들려주고 싶다.
역시 자,
아주 좋습니다.
더비 여러분들, 더보이즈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풀리셨나요?
네, 좋은 질문 많이 해주셔서 저희도 재미있게 답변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럼 더보이즈의 8번째 미니 앨범 Be Awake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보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